이거 모르면 안 돼요. 사업자가 이걸 모르고 사업을 한다는 건 말이 안 돼. 백날 공부해봐야 절대로 내게 될 수가 없어요. 저게 기초가 없는 상태에서는. 그래서 저거를 꼭 공부하시고요. 이렇게 기억하시면 쉽죠. 이렇게 하면 헷갈릴 일이 없죠. 공급대가와 공급가액은 뭔가요? 공급가액은 도매가인가요? 아, 이거 모르면 안 돼요. 사업자가 이걸 모르고 사업을 한다는 건 말이 안 돼. 그쵸? 말이 안 되는 거야. 근데 대부분 이런 거 모르고 시작하죠. 이런 거를 알아야 된다는 사실을 조차 모르고 이제 사업을 하는 게 현실이고, 저도 처음에 뭐 한 2년 동안 이런 개념을 모르고 그냥 했는데, 알고 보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당장 거래를 해야 되는데, 그쵸? 이런 걸 모른다는 거는. 그래서 요거는 뭐 정답부터 말씀드리면, 공급 대가는 공급가액 플러스 부가세예요. 여기 중요한 거니까 여기다가 한번 쓰면, 혹시 잘 모르시는 분들 요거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요. 공급 대가는 공급가액 플러스 부가세. 네, 이렇게. 그러니까 뭐냐면 <clears throat> 만약에 식당에서 메뉴가 11,000원이야. 이게 사실은 10,000원짜리예요. 10,000원짜리. 10,000원짜리인데 우리나라는 그 모든 물건의 10%를 부가세로 내야 돼, 소비자가. 그죠? 이게 부가세잖아요. 그래서 이거죠. 네. 그래서 밥값이 원래 10,000원이고 그거에 대한 부가세가 1,000원이고 이걸 더한 게 11,000원이다. 이렇게 되는 거고, 그래서 뭔지 아시겠죠? 공급 가액이 물건값이에요. 그리고 부가세는 물건값의 10%예요. 그죠? 이거 다 아시죠? 그리고 요거를 더한 거, 총 판매가, 총 그 지불하는 금액, 그거를 공급 대가라고 하죠. 근데 이게 되게 헷갈려요. 용어가 비슷하니까 저 되게 헷갈렸는데 요것만 잘 기억하면, 예, 헷갈리지 않습니다. 대자가 이제 뭐 그 대자는 아니지만 우리가 그냥 큰 대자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 대자가 큰 대자지 이렇게 그냥 생각하고, 아니에요. 아닌데 큰 대하고 대가 있으니까, 그래서 아, 그러면 이게 더한 게 더 큰 거니까 이게 왼쪽이고 이게 오른쪽이구나, 이렇게 기억하시면 쉽죠. 예, 이렇게 하면 헷갈릴 일이 없죠. 그 다음에 이제 하나만 더 기억해야 되는 게, 그러면 우리가 공급 가액을 알 때는 부가세를 구하는 게 쉬워요. 이거에 동그라미 하나 뺀 거니까, 그죠? 10%니까. 그리고 공급 대가 구하기도 쉬워요. 더한 거니까. 근데 보통은 우리가 공급 대가를 아는 상태에서 공급 가액을 구하고 부가세를 구해야 될 때가 많아요. 근데 이게 11,000원일 때는 그나마 좀 쉬운데, 이게 뭐 23,000원 막 이래버리면 공급 가액이 23,000원이면 2,300원이니까 쉽잖아. 근데 공급 대가가 2,300원이면은 계산이 이제 복잡해져요. 이거 어떻게 해야 돼, 계산. 그럴 때는 자, 23,000원이야. 예를 들어서.
이거 어떻게 구할 거예요? 이거 구해보세요. <laughs> 난 못 구해. 어떻게 구하냐면 공급가액은 이걸 기억하세요. 공급가액은 이게 보면은 봐봐요. 지금 여기가 100이라고 해봅시다. 100. 100이라고 하면 이건 10이잖아. 그럼 이거 얼마예요? 110이잖아요. 그죠? 110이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laughs> 공급가액은 그냥 답만 말씀드릴게요. 외우세요. 이거는 100 나누기 110 이렇게. 그 다음에 부가세는 아유 공급 대가 곱하기, 그러니까 공급 대가를 할 때 공급 대가의 110분의 100, 예, 이렇게 된다. 그 다음에 부가세는 공급 대가를 할 때 부가세는 110분의 10 이렇게 된다. 예. 요 수식을 정리하면 이렇게 되는데 어쨌든 요것만 기억하시면 쉽죠. 예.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다시 우리 계산기, 엑셀은 계산기죠. 너무 좋은 계산기. 엑셀을 켜서 23,000원, 23,000원 곱하기 110분의 얼마였어? 요거 구하는 거, 요거. 공급가액 23,000원인데 공급가액이 얼마냐? 그러면 23,000원 곱하기 110분의 100이니까 100 나누기 110 이렇게 하면은 얼마예요? 이거죠? 20,909원. 그래서 이거는 20,909원. 네, 이거 더하기 부가세 얼마야? 부가세는 쉽죠? 예, 요거죠, 요거. 2090원 이건데 반올림하면 1 이렇게 하면 되죠? 예, 이거 더하면 이제 이게 되잖아요. 이렇게 된다. 아니면 요것도 여기다가 110분의 10 곱하면 되겠죠? 그래서 요거를 여기까지 기억하시면 돼요. 뭐 너무 많이 얘기한 것처럼 느낄 수도 있는데 아셔야 됩니다. 이거 알아야 돼요. 이거 쓸 일이 많아요. 이 계산이. 요 계산까지 아셔야 되고요. 이거는 사실은 제가 맨날 말씀드리는데 이거는 질문하시면 안 돼. 이거는 <laughs> 기본적으로 아셔야 돼. 내가 이런 걸 모른다 그러면은요, 일단은요, 제가 항상 얘기하잖아요. 세금이 중요한 게 아니다. 마케팅 이런 거 해라. 근데 이 정도는 먼저 아셔야 돼요. 여기 세금 0번에 세금의 정석 들어가시면 여기 종합소득세가 있고요. 부가가치세가 있는데 제가 여기 부가가치세에서 이 설명을 드렸어요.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예, 요거는 요 정도는 반드시 여기 있는 내용은 반드시 아셔야 돼. 다 필요한 내용들이라 사업할 때 세무사한테 맡겨도 세무사하고 좀 대화가 되려면 저기 있는 개념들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저거를 꼭 보세요. 아마 저거를 안 보셨기 때문에 이 질문을 하신 것 같아서 꼭 보셔야 돼요. 제가 잔소리 같지만 맨날 저거 보라고 얘기하는 게 잔소리 같지만 저게 너무 기본이에요. 그러니까 저거를 모르는 상태에서 공급가의 공급대가, 뭐 자동차의 비용 처리, 소득공제, 연말정산 백날 공부해봐야 절대로 <laughs> 절대로 내게 될 수가 없어요. 저게 기초가 없는 상태에서는. 그래서 저거를 꼭 공부하시고요.